무가속 구간입니다. 가속 페달에서 발을 떼면 잠시 동안 연료 소모 없이 주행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 자, 이번 주 세 번째 산행을 3일 연속 출발했습니다. 어제 아래는 이틀 연속 폭우를 만났는데 오늘은 비가 안 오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래도 소나기는 조금 잡혀 있더라고요. 장마는 이제 뭐 오늘로서 거의 끝났다는데 그거는 뭐 대봐야 하는 거고. 지금 09시 현재 기온은 25도를 가리키고 바람은 시속 3km 정도 붑니다. 아침 일출은 05시 29분이고요. 일몰은 19시 37분입니다. 자, 어제 절벽까지 올라갔다가 돌아오 빠꾸에가 왔는 장소가 있는데 거기를 오늘 한번 더 가려고 다시 도전하려고 출발했습니다. 오늘도 한 가서 또 최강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계속 갑니다. 이제 산행지에 도착해서 몸 풀고 준비 운동하고 장비 챙기고 있습니다. 어제 비 오는데 그 절벽에 올라가 보니까 40m 로프는 짧을 것 같아서 이 40m 로프를 내리고 이 60m 로프를 가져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 이제 오늘 산행을 출발했습니다. 오늘 갈 산은 어제 절벽 난간에 도착했다가 못 내려가고 다시 일사후퇴했던 그런 산입니다. 자, 오늘도 다시 재정비해서 한번 가볼게요. 오늘 준비물은 물은 1리터 각각 2병이고요. 식량은 초코 각각 2개, 비상식량은 초코바 3개입니다. 60m 로프를 가져오니까 배낭이 엄청 묵직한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가서 간만에 이 파란 하늘에 최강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절벽은 자유다. 출발! 이제 오늘 가야 할 절벽에 도착했습니다. 어제 비 왔더만 물이 엄청 많이 내려오네요. 40m 로프를 가져오면 이 아래 절벽에서 한 10m에서 15m는 공중에 떠서 내려가야 되거든요. 그러면 올라올 때가 엄청 빡셉니다. 60m 로프 가져와서 이 가에서 대각선으로 걸어가지고 저 밑에 나무에서 로프 방향을 꺾어가지고 도라지가 있는지 살펴보는 게 그래도 그나마 조금 쉬울 것 같아서 오늘 60m 로프를 가져온 겁니다. 절벽 높이는 저 아래까지 한 40m 이상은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아이고, 어제도 날씨가 이랬거든요. 황구 처음 올 때는. 그런데 갑자기 폭우 왔잖아요. 오늘은 안 오겠죠. 물 좀 마시고 5분간만 쉬었다가 이제 장비 세팅하고 준비해 볼게요. 이제 안전벨트 차고 카라비너랑 팔자감기를 세팅했습니다. 로프를 요 굵은 소나무에다 연결했거든요. 지금부터 이 절벽 아래로, 절벽이 한 40m는 될 것 같습니다. 내려가서 좌측으로 한번, 저 우측으로 한번, 한 두세 번 정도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내려가 볼게요. 지금 로프가 한 20m 내려와서 절벽 중턱에 멈췄습니다. 아직까지는 뭐 도라지 삭대 이런 것은 안 보입니다. 이런 난간에도 한번 있어줄 만한데 이쪽 턱에는 지금 안 보이네요. 그리고 이 큰 바위 밑에 홈통인데 이런데 벌통 놓으면 끝내줍니다. 자, 저쪽으로 이동해서 저기서 로프 꺾어 가지고 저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보고 이쪽으로 한번 내려가 보고 한 두세 번 정도 내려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아직은 안 보입니다. 이제 로프가 한 30m 대각선으로 내려와 가지고 여기 굴참나무에다가 슬링줄을 하나 걸었습니다. 여기서 기역자로 꺾어 가지고 이 절벽 아래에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내려가 볼 겁니다. 아직까지는 뭐 보라색 꽃 이런 것은 안 보입니다. 자, 저 아래까지 한번 내려가 볼게요. 자, 지금 전체 로프는 한 35, 한 40m 가까이 지금 내려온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죠. 와, 황구 처음에 내려올 때 이거 내려오면서 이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 굵은 삭대 8개가 있는데 이건 산나리 삭대입니다. 야, 이 도라지 삭대면 진짜 또 엄청난데 이 산나리 삭대입니다. 도라지 삭대가 있으면 이 꽃이 보이는데 꽃이 없거든요. 없을까요? 자리는 진짜 멋있는데 도라지는 안 보입니다. 일단 저 아래 턱까지 한번 내려가 볼게요. <laughs> 야, 이 중간 턱들이 상당히 좋거든요. 이런 것 때문에 황구가 내려왔는데 지금 도라지는 전혀 없습니다. 손 탔을까요? 손 탄 것 같지는 않는데 쉽게 접근할 수 없는 이런 장소거든요. 절벽이 엄청나기 때문에 일단은 이 중간 턱에다가 도라지씨를 한 20개 심고 올라가서 저 건너편 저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직은 안 보입니다. 이제 다 내려왔잖아요. 그러니까 물까지 한 15m, 로프는 15 바닥까지 찍힙니다. 그럼 내려가면 안 되거든요. 로프가 좀 물에 닿으면 물에 또 젖으니까. 일단은 이 중간 턱이 계단처럼 턱이 있으니까 여기다가 도라지씨를 좀 심어 놓고 갈게요. 야, 이런 데 진짜 삭대 한 10개짜리 그런 초기물의 도라지가 있는데 전혀 없습니다.
황구가 찾는 것 빼고 다 있는 것 같습니다. 절벽에. 자, 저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올라가기 전에 여기다가 도라지씨를 한 20개, 이 중간 테라스에다가 한 20개 심고 갈게요. 아직 도라지는 안 보입니다. 이제 저 아래 있다가 한 구간 올라왔습니다. 올라가서 저 우측 난간 쪽으로, 그쪽으로 한번 붙어볼게요. 도라지가 있는지. 일단 이쪽은 안 보입니다. 이 자리가 상당히 좋은 자리인데 이 턱이 지금 중간중간에 계속 있거든요. 계단처럼 되어 있는데, 그런데 도라지는 전혀 없습니다. 야, 황구가 이 자리를 오려고 진짜 진짜 몇 번 베루코 베랐거든요. 그래서 오늘 진짜 이 장마 끝나면 와야지 와야지 싶어서 왔는데, 어제 왔다가 어제 저 절벽 상층부에서 폭우 와가지고 후퇴했잖아요. 그래서 오늘 <laughs> 왔는데 도라지는 전혀 없습니다. 이 계곡 물소리만 시원하게 들립니다. 그리고 어제 봤는 저 건너편 절벽 저기가 좋은데, 저기는 뭐 계곡물이 좀 수위가 줄어야 건너갈 수 있지, 안 그러면 못 건너가요. 자, 상층부의 턱에다가 여기도 도라지 씨를 한 20개 심어놓고 가겠습니다. 대각선으로 올라가서 이 절벽과 저 뒤 사이에 골이 하나 있거든요. 그쪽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이제 다 올라갑니다. 요 마지막 한 구간만 올라가면 되거든요. 자, 저기 한번 보시죠. 절벽 밑에 집 같은 게 있어서 처음에 황구는 저기 말벌집인가 싶었는데 이래 가보니까 저 제비집입니다. 제비가 절벽 아래에 진흙으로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야, 신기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처음에는 황구 말벌집인가 싶었는데 제비집입니다. 제비집. 자, 저쪽 정상 쪽 절벽 있다가 한 골 건너와 봤습니다. 또 다른 뭐 절벽이 있는지 싶어서 왔는데 마땅한 건 없고, 이쪽 골 안쪽에 두 개의 골이 있거든요. 근데 도라지 삭대 이런 거, 그리고 뭐 보라색 꽃 이런 것은 안 보이네요. 그리고 여기 이런 게 있습니다. 이 무쇠 솥이죠. 무쇠솥 뚜껑, 이거는 왜 여기 있을까요? 옛날에 어디 여기 뭐 집터라도 있었을까요? 누가 이거 절벽 위에다 올려놨을까요? 세월도 엄청 됐겠죠.
이제 올라와서 로프하고 정리 다 했습니다. 60m 로프를 집어에 넣으니까 배낭이 거의 두꺼비 같습니다. 두꺼비. 배낭 무게는 한 20kg 정도는 안 되겠나 싶네요. <laughs> 2리터 물 페트병 10병입니다. 자, 다시 하산하고 아직 시간이 좀 남아 있으니까 몇 군데 답사를 하든지 아니면 한탕을 더 하든지 일단은 내려가서 결정할게요. 자, 저쪽 절벽 위에 있다가 황구가 도라지 보러 한 두세 군데 살펴봐도 도라지가 없거든요. 그래서 내려와 철수했습니다. 다음 장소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야, 지금 오랜만에 저수령을 넘어서 단양에서 예천으로 진입하는데 이 저수령 위쪽에는 피해가 상당히 크네요. 위에 산사태가 곳곳에 나가지고 도로가 거의 뭐 반 정도 덮어버린 데도 있고 일로 싹 쓸어버렸네요. 이 보시죠. 이게 다 전부 산사태입니다. 야, 며칠 전에 비 올 때 이 저수령 좌우 쪽에 피해가 상당히 컸거든요. 이 저수령 쪽도 보니까 피해가 큽니다. 산사태가 엄청났네요. 보니까. 조심해서 복귀할게요. 자, 하산에서 이 몇 군데 둘러보고 있는데 그냥 오늘은 그냥 가겠습니다. 어차피 본격적인 산행은 내일하고 이번 주 주말이 본격적인 산행이 될 건데, 수위가 좀 줄어들고 이러면 겨울 건너서 가는 채왕도라지 보는 포인트도 있으니까 그런 걸 위해서 체력 안배를 좀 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은 물론 뭐 오늘 상당히 기대한 절벽이었는데 뭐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그래도 뭐 황구가 그런 절벽에 또 갔기 때문에 도라지 씨를 또 한 세 군데 정도 심었습니다. 그것만 하면 뭐 황구가 할 도리를 다 했지 않겠나 싶습니다. 자, 오랜만에 900m 재를 넘어서 복귀해 볼게요. 그리고 뭐 이쪽으로는 뭐 이 장마의 피해가 없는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조심해서 황구는 복귀하고 내일하고 내일 금토일 3일 동안에 새로운 전략을 좀 짜서 진짜 이제 간만에 의사와 도라지 같은 것들 보기 위해서 한번 가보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쪽은 비가 많이 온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 개울에 물 내려오는 게 수량이 확 넘치진 않거든요. 황구는 조심해서 복귀해 볼게요.